여러분들아, 오른쪽 보도록 하시면 에프엑스의 x는 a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문제에서는 여러분들이 a, 에프에이다라고 하는 점과 그 다음에 에프에이다라고 하는 기울기를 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. 자, 왼쪽에 보도록 하시면 에프엑스의 생김새가 x세제곱 플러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일인데요. 자, 일 에프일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자, 요놈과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y는 삼 엑스 플러스 b요. 자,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첫 번째 힌트는 무엇이냐? 여기에 있는 요 삼이다라고 하는 숫자, x의 계수 삼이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저 직선의 기울기잖아. 저 직선의 기울기를 이 삼차 함수가 x는 일에서 가져야 되는 거죠. 자, 그게 무슨 얘기냐? 여러분들, 자, f prime 속에 일을 넣으면 그것이 직선의 기울기 삼이 나와야 요놈이 접선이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먼저 구해야 될 것은 뭐냐면 f prime x겠죠? 자, f prime x를 구해보도록 하시면은 자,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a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기울기가 삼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니까 자, 삼 더하기 사 더하기 a가 삼이다 해서 우리가 a라고 하는 것을 마이너스 사다라고 구하실 수가 있겠어요. 자, a가 마이너스 사다라고 하는 것을 구했으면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완벽해지죠. x 세제곱에 플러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는데, 자, 얘가 일 에프일이라고 하는 점을 가지고 있대. 자, 우리가 에프일을 구할 건데요. 자, 일 에프일이다라고 하는 점은 접선의 방정식을 갖고 있는 y는 삼 엑스 플러스 b라고 하는 요 녀석도 일 에프일을 반드시 가지고 있습니다. 접점은 반드시 접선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자, f 함수에다가 일을 대입을 하셔가지고 자, 여러분들이 에프일을 구하시면은 일 더하기 이 빼기 사 더하기 일이 되고 자, 요 녀석이 영이 된다. 그래서 우리가 자, 에프일이 영이다라고 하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고, 자, 그럼 여기는 요 점이 얘들아 일 영이 됩니다. 자, 근데 이 일 영이다라고 하는 점은 y는 삼 엑스 플러스 b도 가지고 있는 점이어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주시면은요. 자, 영은 삼 플러스 b에서 우리가 b라고 하는 것을 마이너스 삼이다라고 구해주실 수가 있겠죠. 자, a는 마이너스 사고 b는 마이너스 삼입니다. 자, a랑 b를 서로 더, 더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자, 마이너스 칠, 일 번이 정답이 됨을 아실 수가 있겠죠.